같이 갑시다. 이십일 장 십팔 절, 오늘 우리가 어, 먹어야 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악인은 의인의 대속이 되고 궤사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십팔 절은요, 이 원어를 보면 아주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동사도 없고요. 예, 그냥 간단하게 되어 있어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우리 오늘 요 본문을 얘기한다면 악인, 그리고 몸값, 그 다음에 의인, 그 다음에 거짓말하는 자, 예, 궤사한다고 하는 말이 거짓말, 속이는 자예요. 거짓말하는 자, 정직한 자. 우리 본문에는 대속이라고 하는 말도 나오고 대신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는데, 하반절에 궤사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된다고 하는 대신이란 말도 없고요. 예, 그 대속을 대신이라고 하는 말로 번역을 한 거고, 이 대속이라고 하는 말은 예, 여러분에게 많이 말씀드린 코페르라고 하는 아스팔트, 역청. 그런데 우리 몸값입니다. 그 말이 몸값. 그러니까 악인, 몸값, 의인, 거짓말하는 자, 정직한 자. 예, 오늘 이렇게 다섯 개 <laughs> 단어로 딱 돼 있어요. 예, 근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어, 뭐 동사도 만들고 뭐 명, 명사도 더 뭐 대신이라는 말도 예, 붙이고 이렇게 했는데, 예, 몸값입니다. 그러니까 거, 거짓말하는 자도 정직한 자의 몸값이 된다. 이제 이런 말입니다. 예. 자, 그런데 이렇게 하면은 그럼 도대체 무슨 말이냐? 예, 이제 해석이 필요하겠죠. 예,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통찰력들을 이 말씀 속에서 여러 가지를 해석을 해낼 수 있을 텐데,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한 두 가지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이런 겁니다. 여러분, 우리 있잖아요. 음, 영적으로 우리가 깨어있지 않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어떤 믿는 사람들, 어떤 믿는 사람들 또는 의인들의 몸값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무슨 몸값? 악인의 몸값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건져올 수 있는 인사이트, 통찰력이에요. 여러분, 처음부터 악인 없어요. 처음부터 의인 없어요. 예. 우리가 악한 일 하니까 악인이고, 예. 거짓말 하니까 궤사한 자, 속이는 자가 되는 거죠. 의인도 없어요. 예. 의인도 없습니다. 처음부터 의인 없어요. 올바른 일 하니까, 정직한 일을 하니까 정직한 자가 되는 거고, 의인이 되듯이, 예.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우리 믿음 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깨어있지 않으면 우린 악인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의인을 위한 몸값 역할을 하다가 가는 거예요. 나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그런 사람들이 하나도 없기를 바랍니다. 다 깨어서, 예, 의인 역할하다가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저는 늘 말씀드렸습니다. 이 샤다크라고 하는 의인이라고 하는 의를 늘 믿음을 통한 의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의인이에요. 제가 여러분을 향해서 의인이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해서 의롭다고 이야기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인입니다. 근데 의인조차도, 예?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여호와를 하나님으로 믿는 의인들조차도 깨어있지 않으면 악인을 위한 몸값이 돼요. 아니, 목사님, 그런 예가 있어요? 얼마든지 있죠, 성경에. 여러분, 심지어 어떤 사람은요, 사울 왕 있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구원은 뭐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사울 왕 구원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런데 어떤 목사님은 사울 왕 구원받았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울 왕, 다윗과 사울, 사울 아시잖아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사울, 다윗 다 예수 믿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었다고요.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이었다고요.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사울은요, 다윗을 향한 몸값 역할하다가 살아간 거야. 잘 생각해 보세요. 똑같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다고 한다면 다윗은 다윗의 인생에, 아니, 사울은 사울의 인생에 다윗, 예, 몸값 역할하다가 간 거라고. 또 한번 얘기해 볼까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가룟 유다와 예수님 한번 생각해 보세요. 가룟 유다와 예수님. 가룟 유다는 여러분 아시는 대로 많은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면서, 음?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시고 나서 산에서 내려오고 나서 열두 명을 특별히 부르신 사람, 그 부름의 대상자에 있던 사람들이 가룟 유다 아닙니까? 근데 여러분, 가룟 유다 무슨 일 한 거예요? 예? 무슨 일 했습니까? 예? 예수님 의인 되는데 몸값 역할한 거라니까. 무슨 일 했습니까? 깨어있지 않으니까. 사울도 마찬가지고 깨어있지 않으니까, 기도하지 않으니까. 예, 나오잖아요. 사울 왕을 향해서 기도하지 않고 범죄함으로, 묻지 않음으로 그가 하나님께서 그를 죽이기로 하셨다. 나오잖아요. 예. 가룟 유다도 마찬가지입니다. 깨어있지 않으니까 무슨 짓 합니까? 사탄이, 예, 누구를 공략합니까? 가룟 유다를 공략하잖아요. 그리고 무슨 일 합니까?
예수님을 의인 만드는데 몸값 역할 하잖아. 이게 지금 교회 바깥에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우리 그런 역할을 할 수가 있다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성경의 예들 가운데 정말 많습니다. 요셉과 요셉의 누구들? 야곱의 두, 두, 두 열두 아들 중에 요셉과 요셉의 형제들. 그 요셉의 형제들은 무슨 역할을 한 거예요? 요셉의 몸값 역할하는 거야. 악인 역할하는 거야. 모세와 또 누가 있습니까? 바로. 바로는 몸값 역할한 거야. 악인 역할한 거야. 나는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그런 사람들이 하나도 없기를 정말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깨어나서요. 다 의인 역할하다가 가야지. 예. 의인 역할하다가 가야죠. 한 사람도 그런 사람 없기를 바랍니다. 예? 예. 근데 이게요, 순간이에요, 순간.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 그 짓 하는 거고, 예. 사울 그 짓 하는 거고, 왕이라고 하는 작자가, 예? 그 젊은 아들 같은, 사위 같은 그 다윗을 향해서 죽이겠다고 얼마나 한심합니까? 여러분, 처음에 여러분 사울 왕이 그런 사람 아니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나중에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이지. 아, 정말 가룟 유다도 스스로 목숨을 끊고 말이지. 예. 자, 이런 인사이트를 오늘 이 십팔 절에서 건져 올릴 수 있는 말씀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또 한 가지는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믿음을 지키느라고 혹시 여러분 힘드세요? 믿음을 지키느라고, 여러분의 신앙을 지키느라고 힘이 드세요? 근데 그 힘이 드는데 그 힘이 드는 원인이 사람이세요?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감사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왜냐하면 여러분 한 사람 정말 성숙한 정말 성숙한 좋은 신앙인을 만들기 위해서는요, 사람들이 관여를 하거든요. 네. 여러분 제가 좀 전에 예를 들었던 사람들, 다윗이 그냥 만들어졌습니까? 악인이 악인의 몸값 역할한 거야. 여러분 시편 백오십 편을 잘 보세요. 백오십 개의 시편 가운데 다윗의 시편이 반이 넘잖아요. 그 많은 시편 가운데 다 거의 어디에서 만들어졌습니까? 사울 왕의 칼을 피해서 도망 다닐 때 그 쓴 시편들. 너무너무 멋있지 않아요? 예? 예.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혹시나 여러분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네, 오늘 지금 거짓말하는 사람들, 여러분들이 오늘 정직한 모습으로 의인의 그런 모습으로 믿음을 지키면서 하나님 앞과 내 인생 앞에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예, 주변에 있는, 예, 주변에 있는 다 지금 제가 얘기한 다윗과 사울, 예, 다 여러분 모세, 요셉과 그 형제들, 예, 예수님과 가룟 유다, 이거 다 같은 공동체 안에 있던 사람들이 아닙니까? 같은, 다 같은 나라 사람들이고 같은 민족 안에 있고 같은 주의 형제 자매들 아니었습니까? 예. 근데 그 짓거리를 하는 거야. 근데 그런 것으로 인해서 의인들이 믿음을 지키느라고 정직하고 진실하게 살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여러분 고통을 가져다 주는 사람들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주변에 사람들이 있다면 여러분 기뻐하시라고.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거든. 네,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맞아. 내 주변에 내가 진실하게 이런 것들을, 예, 뭐 만약에 제, 저한테 한다면 목회를 정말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데 거짓말 만들어내고, 예, 뭐 이상한 얘기, 뭐 소문 돌고 말이지. 예, 이런 것들이 다 있다고 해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 욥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욥이 뭐라고 얘기해요? 예. 여러분 욥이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한번 우리 욥기 이십삼 장 가볼까요? 욥기 이십삼 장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예, 욥기 이십삼 장. 예, 여러분 좋아하는 말씀이죠? 자, 우리 한번 같이 이십삼 장 팔 절, 구 절, 십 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예. 그러니까 이런 말씀들로 여러분 오늘 우리 인생에, 예, 길이 되고 빛이 되란 말이지. 이십삼 장, 욥기 이십삼 장 팔 절, 구 절, 십 절 세 절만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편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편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거나 나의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예. 여러분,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고 그랬어요. 그 믿음을 지켜내려고 하나님 앞에 내 인생 그 믿음으로, 예, 믿음으로 지켜내려고 정말 진실하고 정직하게 그렇게 여러분이 신앙으로 그렇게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데 여러분 주변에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예. 그런 일이 있잖아. 우리 인생 살아가면서 예, 억울한 일 경험하고 말이지. 아, 내가 인생에 왜 이런 어려움을 주시나. 그것도 사람으로 인해서, 그것도 같은, 예, 교인들로 인해서. 예, 여러분 그런 경험 할 수 있잖아요. 여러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아니 예수님하고 가룟 유다 같은 사도 공동체 안에 있던 분이라니까. 그분은 주님이시고 사도 열두 명, 그리고 더 많게는 오백 명, 주의 형제들 칠십 명, 그 그룹 안에 있던 사람이잖아.
아니, 요셉과 형들 열두 명의 형제들이잖아. 근데 그 형들이 말이지. 근데 여러분, 그런 역할을 통해서 요셉이 어떤 사람으로 만들어집니까? 정금 같은 존재가 되잖아요. 사울과 다윗 다 하나님 경외하는 사람들이었잖아. 근데 사울이 그 짓거리 하잖아, 다윗에게. 근데 여러분, 다윗은 그걸로 말미암아 얼마나 멋진, 진짜 말 그대로 나오잖아. 정금같이 나오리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아, 그러니까 이 말씀 묵상하면서 그런 인사이트. 여러분, 오늘 이런 시점에 생각나는 혹시 시가 있지 않아요? 시가 있지 않아요, 여러분? 서정주 시인의 국화 옆에서. 네. 여러분, 우리 옛날에 고등학교 다닐 때 이 시 가지고, 중학교 때인가 고등학교 때인가 이 국화 옆에서, 예. 이 시 가지고 뭐, 뭐 어쩌다 저쩌다 하면서 우리 막 연구하고 이걸 뭘 얘기하려고 한 거냐 하면서 우리 막 공부하고 막 연합고사인가 예비고사 공, 준비하면서 이런 거 막 국어, 예? 막 공부하고 했던 기억나시죠? 예? 여러분, 이렇게 돼 있죠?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에 봄부터 서쪽새는 그렇게 울었나 보다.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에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또 그렇게 울었나 보다. 그립고 아쉬움에 가슴 조이던 먼 먼 먼 젊음의 뒤안길에서 인제 뒤돌아 거울 앞에선 내 눈인같이 생긴 꽃이요 노란 내 꽃잎이 피려고 간밤엔 무소리가 저리 내리고 내게는 잠도 오지 않았나 보다. 한 송이의 국화꽃. 예. 여러분, 우리 교회 들어오는 입구에 국화 있거든요. 노란색. 그 한 송이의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예, 서쪽새가 울고 천둥은 먹구름 속에서, 그리고 간밤엔 무서리가 저리 내리고, 예, 하나의 그런 꽃꽃이 피기 위해서, 아름다운 그 꽃이 국화꽃 하나 피어나기 위해서 그런 멋진 그런, 예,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정말 훌륭한 신앙인들을 하나님께서 흥숙하고 멋진 한 사람의 의인을 만드시기 위해서요, 이런 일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악인도 있고요, 거짓말하는 자도 있는 거야. 한 사람의 정직한 자, 한 사람의 의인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예, 제가 오늘 이 십팔 절을 원어로 이렇게 보면서, 아, 그 몸값 역할하는구나, 어, 그 짓 하는구나. 나 우리 산돌교회 성도들이 거짓말하는 몸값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악인 몸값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혹시나 여러분들이 지금 믿음 생활하면서, 예, 믿음을 지켜내느라고 누군가가 내 삶에 악인 역할하는 사람이 있고 괴사한 속이는 자의 역할을 한다면 여러분, 그것으로 인해서 절망하지 말라고요. 속상해하지 말라고요. 예. 나를 뭐 하기 위해서? 정금과 같은 존재로 만드시기 위해서. 예. 한 송이의 국화꽃이 아름답게 피어나는 걸 위해서. 예.
심지어 여러분, 이 자연 속에서 이 서정주 시인은 한 송이 국화꽃 피어나기 위해서도 막 소촉새가 울고 먹구름이 막 구름 속에서 천둥이 치고, 예? 막 서리가 내리고 무서리가 막 내리고 이런 가운데서 하나의 국화꽃가 꽃이 피어나던. 예. 농촌 어렸을 때 농촌에 대한 배경이 있어서 어제도 이런 가을에 대한 이런 생각을 하면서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 시골에 가면 가을 들녘이 정말, 저는 그 가을 들녘을 보면 막 눈물이 나요. 그냥 보기만 해도, 상상만 해도. 그래서 어제도 그 상상을 참 많이 했어요. 그 황금들판입니다. 진짜 우리 그 찬송가 삼백팔 장인가 넓은 들에 이 그 찬송이 황금들판이라는 찬송이 나오잖아요. 진짜 그런 황금들판입니다. 거기에 신작로에 코스모스가 쫙 펴 있어요. 거기 자전거를 탁 타고 가고 황금들판에 그 저 뭡니까 그 들녘에 가을 그 들녘에 그 막 바람이 불면 쏴 하는 소리가 나거든요. 그 벼, 벼가 이렇게 바람 따라서 움직이는 소리가 들려요. 그 쏴 하는 소리. 야, 그런데 여러분 그 코스모스가 피고 그, 그 황금 물결을 이루는 그 벼 이삭이 피어나기 위해서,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 모진 비바람과 모진 그 비와, 예, 모진 그런 것들과 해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과정 속에 있다 생각하시고 오늘 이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예, 삶 속에 길이 되고 빛이 되고 등이 되는, 예, 그런 십, 잠언 이십일 장 십팔 절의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예, 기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죠. 예, 오늘 우리 어쩌면 오늘 이 새벽에 이렇게 일어나서, 예, 오늘 하나님 앞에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이것도요, 여러분 그 과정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누가 이렇게 새벽에 매일 일어나서 새벽 기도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정말 그렇게 성숙한 신앙인으로 만들기 위해서, 정직한 자로 세워주시기 위해서, 진실한 자로 세워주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 과정 속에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예, 끝까지 인내하면서 그렇게 가다 보면 어느 날, 예, 마침내 와, 저 사람 크리스티아노스네, 저 사람 진짜 목사네, 저 사람 진짜 권사네, 저 사람 진짜 장로네, 예, 저 사람 진짜 집사네, 진짜 성도네, 기독교인이네. 우리 갑시다. 그렇게 되는 그날을 향해서 꿋꿋이 걸어나가는 여러분과 우리 모두가 됩시다. 같이 우리 함께 오늘 주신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경건하게 시작합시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